자, 환자가 수면에 있는 가운데 위내시경을 시, 시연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 기본적으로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가볍게 잡고 환자의 텐션을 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어, 마우스피스를 통과시킵니다. 어, 처음에 보이는 거는 tongue이 보이고 있고 혀죠. 어, 약간 더 up을 건다는 생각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uvula가 나타납니다. 음. 그리고 uvula를 지나서 어, epiglottis가 보이고 있고 어, epiglottis의 후벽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어, vocal cord가 보입니다. Vocal cord 옆으로 left piriform sinus로 약간 up을 걸면서 suction을 하면서 약간 진행을 하게 되면 진행이 됩니다. 자, 삼켜보세요. 예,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push를 조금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esophagus가 나타나죠. Esophagus는 조금 진행하게 되면 이 부위가 E G junction 부위인데 reflux esophagitis라든지 어, 그런 걸 감별할 수 있는 중요한 위치가 됩니다. 여기서 약간 후벽 쪽으로 push를 해서 접근을 하게 되면 body가 보이고 조금 더 push를 해서 안쪽으로 어, 진입을 하게 되면, 그리고 여기서는 약간 up을 건다고 생각하고 진입을 하게 되면 antrum pyloric ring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pyloric ring을 진입할 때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데요. 어, 이렇게 환자가 수면이 충분히 됐을 때는 그냥 진입을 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suction을 해서 위를 조금 단축시킨다는 생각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쉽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Pyloric P ring을 그 화면의 중앙에 위치시켜 놓고 antrum의 대칭성이나 점막의 변화를 관찰하고 난 뒤에 P ring을 진입해 보겠습니다. Suction을 하면서 진입을 하게 되면 어, bulb까지 쉽게 진입이 될 수 있고 어, bulb를 관찰하고 난 뒤에 약간 up을 걸고 손은 right로 턴을 한다 생각하고 진입을 하게 되면 second portion이 관찰됩니다.
음, second portion에서는 ampulla of Vater를 확인해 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어, 다시 second portion까지 관찰하고 난 뒤에 antrum으로 나오게 됩니다. 아까 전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은 duodenum 쪽에 약간 shallow한 어, erosive lesion 또는 ulcerative lesion이 관찰되고 있네요. Antrum을 관찰하고 난 뒤에 전반적인 어, antrum에 대해서 이렇게 좌우를 관찰하고 약간 up angle을 걸게 되면 angle portion이 보입니다. Angle center와 anterior portion 그리고 posterior portion을 명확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고, up angle을 걸고 scope를 당기면 cardia area 그리고 fundus까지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예. Cardia area가 되고 요 밑으로 조금 down을 시키면 fundus가 관찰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뭐가 좀 안 좋네요. 어. 약간 염증 소견이 많, 많은 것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앵글 부분을 잘 관찰하고 어, body 쪽에 lesser curvature나 posterior portion을 좌우로 돌려가면서 자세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앵글로 나와서 약간 down을 해서 빼는 듯한 느낌으로 scope를 당기면 이제 body, distal body가 관찰되고 이제 middle body의 great curvature를 관찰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anterior과 그리고 posterior를 충분히 posterior 피더블유의 그런 posterior wall을 명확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body의 주름도 어, 송기를 적정하, 적정하게 이용해서 주름을 다 펴서 주름 사이에 병변이 있는지 없는지도 관찰이 필요합니다. 적당한 suction과 송기로 정확하게 위의 body great curvature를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올 때도 이렇게 fundus 어, 이제 또 관찰 한번 더 하시고, 자, 에어를 빼주고 쭉 이지 junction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지 junction은 환자가 cooperation이 될 때는 흡기를 하시고 참으면 더 정밀하게 관찰을 할 수 있고, 네. 이분은 reflux esophagitis가 관찰되고 있고 minimal change 정도 되네요. 쭉 나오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esophagus를 관찰을 등한시할 수 있는데 wall을 충분히 air를 넣어서 펴서 esophagus의 문제가 있는지를 명확하게 lower, middle, 어, upper까지 관찰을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이분은 esophagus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위내시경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